날 찾으신 주 날 인도해 내 연약함까지 사랑하시네.
주님의 임재 날 감싸며
십자가 보혈 앞에 무릎 꿇어 경배해 더 큰 사랑은 없네. 무덤 이기신 주님 주 영광 하늘 가득해 끊을 수 없는 사랑. 주 앞서가며 지키시네. 날 붙드신 주 사랑하시네, 사랑하시네. 십자가 보혈 앞에 무릎 꿇어 경배해 더 큰 사랑은 없네. 무덤 이기신 주님 주 영광 하늘 가득해 끊을 수 없는 사랑. 십자가 보혈 앞에 무릎 꿇어 경배해 더 큰 사랑은 없네. 무덤 이기신 주님 주 영광 하늘 가득해 끊을 수 없는 사랑. 휘장지고 피 되셨네. 나를 없다 하시네. 휘장지고 길 되셨네. 다 이뤘다 하셨네. 십자가.
오늘 저희는 우리 흩어졌던 옛 창현의 가족들과 함께 홈커밍 데이 주일로 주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 아, 우리 창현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참여하신 우리 모든 우리 창현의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렇게 함께 예배드리는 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린 것 같습니다. 아, 저는 교회 수첩을 통해서 사진으로만 보았는데 함께 얼굴을 맞대고 보니 더욱더 반갑습니다. 아마 우리 성도님들은 더욱 저보다도 반갑고 즐거우리라 생각합니다. 우리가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지만 이러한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 창현교회가, 창현교회가 하나 되어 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창현 공동체를 다시 한번 회복해 가시는 우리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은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우리 교회 공동체는 어떤 모습이어야 되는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원하시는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 어떤 모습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름다운 건물과 많은 성도들로 가득한 공동체, 사회적으로 저명한 사람들이 많이 출석하는 공동체, 아니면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공동체. 물론 이런 공동체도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이십 세기를 빛난 영성신학자 중에 한 명인 헨리 나우엔이 예수님을 생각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책을 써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나우엔 신부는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치유하심을 생각나는 사람이어야 된다. 예수님의 붙드심을 생각나는 사람이어야 된다. 또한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생각나게 하는 사람이어야 된다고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바꾸어 말하면 주님의 부르심을 입고 주님의 몸된 공동체를 이루고 있는 교회는 무엇보다도 주님을 생각나게 하는 교회, 주님을 드러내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 은혜로 구원을 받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님의 사명을 맡겨주셨기 때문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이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것만이라면 하나님께서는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을 일시에 변화시켰던 것처럼 일시에 많은 사람들을 변화시키실 수 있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목적은 일시적 회심만이 아니에요. 주님처럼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공동체 모습은 주님을 닮은 공동체, 주님을 생각나는 공동체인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주님을 닮은 공동체, 주님을 생각나게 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을까요? 첫째, 우리가 주님의 겸손의 마음을 닮아갈 때 우리는 주님을 생각나게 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이하의 말씀에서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너희는 너희가 그리스도인이면 그리스도의 마음을 닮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생각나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주님의 겸손을 닮아갈 때입니다. 우리는 본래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존재라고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말씀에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이십칠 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원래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우리가 어느 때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까? 사단이 선악과를 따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고 유혹할 때 그 유혹에 넘어가 선악과를 따먹으면서부터입니다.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는 교만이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만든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게 만들었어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킬 수 있을까요? 교만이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내 인생 내가 주관하고자 하는 교만을, 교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겸손을 우리가 회복하게 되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에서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가 자기의 자기 중심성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언제나 우리 인생의 중심에는 자기가, 내가 중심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무슨 일을 판단하든지 생각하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항상 모든 일에 자신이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자기 사랑으로 똘똘 뭉친 우리가 어떻게 자신을 비우고 주님의 겸손을 닮아갈 수 있겠습니까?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것은 자기 중심성이 드러나려고 할 때 자기의 권리를 포기하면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당연한 권리가 있더라도 하나님의 뜻보다 나를 드러내려는 위험성이 느껴진다면 그것을 스스로 행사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그 모본을, 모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으시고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자기를 낮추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셨어요. 그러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했다고 도리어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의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자기를 낮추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릴 수 있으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스스로 자신을 낮추게 될 때 그 공동체 가운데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바울 사도도 빌립보서 삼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에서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의 소망은 주님을 본받는 거였어요. 그런데 주님을 본받기 위해서 어떻게 그는 소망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죽으심까지 그는 본받기를 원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창현 가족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 창현교회를 통해서 이루실, 우리 창현교회가 창현교회를 통해서 원하시는 모습이 무엇일까요? 다른 무엇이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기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처럼 자신의 권리를 내려놓는 바울처럼 주님의 고난까지도 닮아가려고 할 때 우리 창현의 공동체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주님의 향기를 드러내는, 주님을 드러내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이 마음 곧 그리스도 예수님의 마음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나를 드러내면 드러낼수록 우리 공동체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닥치게 되지만 우리가 스스로가 주님처럼 겸손히 자신을 낮추게 될 때 우리 공동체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이 땅에 드러내며 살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겸손의 마음을 품고 이 땅에 주님을 드러내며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창현의 모든 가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서로 사랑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 말씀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주님의 제자인 줄을 어떻게 우리가 알려줄 수 있을까요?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제자됨을 보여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입니다. 신앙의 연수가 교회의 직분이 우리가 주님의 제자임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우리가 진정 그리스도의 제자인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은 서로 사랑하는 것이 좋다라고 하는, 좋겠다라고 하는 권유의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부탁의 말씀이 아닙니다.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이 말씀은 주님의 명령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참 제자라면 서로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서로 사랑할 수 있을까요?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의 본을 따르면 됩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나누셨습니다. 그들과 최후의 만찬을 마치시고 일어서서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셨습니다. 겉옷을 벗으시고 벗으시고 허리에 수건을 동이시고 대야에 물을 떠다가 허리를 굽혀서 제자들의 더러운 발을 씻겨 주셨습니다. 그들 중에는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 가룟 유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가룟 유다가 자신을 은 삼십에 팔 것을 아시면서도 가룟 유다의 발을 씻겨 주셨습니다. 씻어 주셨습니다. 주님은 그 누구도 그 주님의 사랑에서 배제시키지 않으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은 섬김이었습니다. 용서였습니다. 희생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사도 요한을 통해서 요한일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우리가 나타낼 사랑은 말과 혀로만 나타내는 사랑이 아닙니다. 진실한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는 사랑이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때로는 받아들이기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까지도 사랑해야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른 사람을 존귀하게 여기며 용납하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 그것이 진정한 행함이 있고 진실함이 있는 사랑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광고 시간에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도다라고 찬양했습니다. 사랑의 나눔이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라고 우리는 매 주일마다 찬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게 될 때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고 모든 사람이 우리가 주님의 제자인 줄을 알게 될 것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지 못하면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예배드리고 봉사하며 헌신할지라도 그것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다른 사람을 존귀하게 여기고 서로 용납하게 될 때, 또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게 될 때 우리는 참 사랑의 공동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참 그리스도인들이라. 우리 창현교회는 다른 어떤, 어떤 교회는 모르지만 참 하나님의 교회라고 그들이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해 주신 주님의 명령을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주님의, 주님을 닮은 공동체는 무엇보다 주님의 마음으로 영혼을 구원한 공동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최초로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이 그리스도인으로 불리어진 곳은 안디옥 교회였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의 핍박을 피해 흩어지면서도 세상 가운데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들이 흩어진 곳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 그들은 먼저 유대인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나중에는 담대하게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했는데 그들이 그 말씀을 듣고 많은 무리가 주님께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복음을 통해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되고 주님의 교회를 이루는 것을 보면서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그들을 향하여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공동체라고, 주님을 닮은 공동체라고 불리어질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고 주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교제하고 봉사할지라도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소홀하면 가장 중요한 교회의 본질을 우리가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한 인명구조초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파선이 잘 되는 위험한 해변가에 한때 초라한 인명구조초소가 있었습니다. 인명구조초소라고는 하지만 하나의 초막에 불과했고 보트 하나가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헌신적인 몇 사람이 모여서 계속 해변가를 감시했습니다. 자신을 돌보지 않고 밤과 낮을 가리지 않고 밖에 나가서 지칠 줄 모르고 조난당한 사람을 구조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조를 받은 사람들이 또한 주변의 사람들이 이 구조초소에 더욱 관심을 갖고 그들의 시간과 돈과 노력들을 투자했습니다. 그리하여 새로운 보트를 사게 되고 훈련을 받은 새 구조대원까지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 작은 인명구조초소는 이렇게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이 초소의 회원으로 새롭게 가입한 사람들은 이 초소가 너무 조잡하고 초라하다고 불만이었습니다. 그들은 바다에서 구조된 사람들의 응급초소로서 더 편리하고 안락하게 꾸며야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응급초소에 새 침대들을 들여놓고 확장한 건물에 더 나은 가구들을 들여놓았습니다. 그렇게 되자 인명구조초소는 이제는 이 일을 돕는 회원들의 인기 있는 모임 장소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이 초소를 아름답고 환상적으로 만들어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이곳을 클럽처럼 운영하기 원했습니다. 그렇게 되자 바다로 인명, 인명을 구조하기 위해 나갈 사람들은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을 감당할, 전담할 사람들을 고용했습니다. 이런 때에 큰 배 하나가 파손되게 되었습니다. 전담 구조 대원들은 재빠르게 배에 실렸던 물건들을 들여오고 물에 빠졌던 사람들을 구조해 왔습니다. 구조된 사람들은 더럽기도 하고 아픈 사람도 있었고 외국인들도 있었습니다. 아름답게 잘 꾸며진 클럽은 삼식간에 대혼잡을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재산관리위원회가 열리고 임시 샤워장이 건물 밖에 갑자기 세워졌습니다. 구조된 지저분한 사람들이 깨끗한 건물로 들어오기 전에 몸을 씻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회원들은 총회를 열었는데 두 패로 갈리었습니다. 다수파의 사람들은 이 클럽이 인명구조 활동을 중단하기를 원했습니다. 구조 활동은 새롭게 꾸민 건물을 지저분하게 만들고 정상적인 클럽 활동을 하는데 방해가 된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소수파 사람들은 인명구조 활동은 계속되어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이것이 이 초소가 세워진 당초의 목적이고 지금도 이 건물들은 인명구조 초소라고 불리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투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결과는 소수파의 패배였습니다. 결국 인명구조를 하고 싶은 사람들은 따로 인명구조 초소를 세워서 운영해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따로 나와서 인명구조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수년이, 수년이 지나자 이 새로운 인명구조 초소는 똑같은 운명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또 다른 클럽이 되고 인명구조 초소는 또 새롭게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역사는 이런 일을 반복해서 계속해서 여러 개의 호화, 호화찬란한 클럽만이 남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그곳에서는 배의 파손은 계속되고 있고 물에 빠져 죽는 사람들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야기는 아마 여러분이 많이 들어보신 이야기일 겁니다. 이야기는 오늘 이 시대 현대 교회에 많은 의미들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영혼 구원에 있습니다. 영혼 구원을 위한 구원의 방주로서 주님께서 교회를 세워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사명을 잃어버리게 될 때 우리 교회는 사교클럽처럼 변해버린 인명구조초소의 다름이 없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이 주님께서 관심을 갖고 계시는 잃어버린 영혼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갖고 그 영혼 구원을 위해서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창현교회, 창현교회가 이루어가기를 원하시는, 창현교회에게 원하시는 모습이 무엇일까요? 어떤 교회가 되기를 원하실까요? 아름다운 건물과 많은 성도를 자랑하는 교회가 아닐 것입니다. 세상의 유명인들로 가득한 교회도 아닐 것입니다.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교회도 아닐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 창현교회가 오직 세상 가운데 주님을 드러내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세상 가운데 주님을 드러내기 위해서 주님의 겸손을 닮아가기를 원하시고 주님의 사랑이 나타나기를 원하시고 한 영혼에 관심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이 모습대로 살게 될 때 우리는 세상에 우리를 드러내지 않아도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보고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라고, 이 세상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라고 그들이 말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공동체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먼저 자기의 권리를 주장하기보다는 자기를 비우고 서로를 용납하며 주님의 마음으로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 나서는 우리 창현의 모든 가족들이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될 우리 창현의 창현교회의 모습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처럼 우리가 겸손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처럼 서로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잃어버린 한 영혼에 초점을 맞추며 그 영혼을 구원하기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오직 이 세상 가운데 오직 주님을 드러내는, 주님을 생각나게 하는 우리 창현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